자, 봅시다. 보고서. 자, 56번 어때요? 56번. 56번 문제 보시면은 <clears throat> 요거 해줘 말아. 어때 얘들아? 어떤 거 같아? 57번 해줄까요 차라리? 그래요. 57번 해봅시다 한번. 자, 57번이 문제가 조금 이제 신경 써야 될 것 같아. 57번 가보시면은 요거 해볼게요. 요거. 자, 공부할 준비 됐니 얘들아? 여기 잘 보고. 자, 좌표 평면에 원 그려져 있는데 그 또는에다 동그라미 치고 또는은 무슨 뜻이야? 또는은 원 두 개 다 그리라는 얘기죠. 합집합. 합치세요. 합치셔야 돼요. 동심원 나오죠. 중심이 0,0 나오고 반지름이 1짜리, 중심이 0,0 나오고 반지름이 2짜리 두 개 나오는데 도형을 R이라고 한다. 그 동심원 나온 걸 R이래요. 그래서 3,0에서 반지름이 X인 원을 C라고 하래요. 아, 그럼 여기다가 1,0 이렇게 그려져 있고 2,0은 이렇게 해서 조금 더 크게 그리신 다음에 대충 이제 생각해야죠. 대충 그리셔도 될 것 같아. 여기가 0 나오고 1 나오고 2 나오고. 자, 중심이 3,0이래요. 3,0. 여기 3,0 있으면은 여기서 이제 원 그리라는 거야. 반지름이 x짜리 원을 C라고 한다. R과 C의 교점의 개수라고 했어요. 자, 이 하얀색 반원이 있고요. 아니, 원이 있고 여기서 이제 원을 그리기 시작할 거야. 그럼 처음에 원은 처음이라고 하는 표현은 웃기지만 처음 반지름이 0짜리가 돼야 되는데 반지름이 0짜리인 거는 원이 아니죠. 그죠? 점이에요, 점. 그래서 문제에서 x가 0보다 크다고 한 거는 조금이라도 생기라는 얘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조그맣게 생겼다고 쳐봐. 이 원이 생겼는데 이 원은 얘랑 전혀 상관없죠. 떨어져 있죠. 그냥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교점의 개수라고 했으니까는 어느 순간에 교점이 생겨요, 얘들아? 아, 이런 순간에 교점이 생기지 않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럼 좀 웃기게 됐지만, 그죠? 이런 식으로 교점이 생깁니다. 여기다 3이라고 할까? 이렇게? 3. 이렇게 써가지고, 야, 니네가 반지름이 0보다 크기 시작하고 1이 되기 직전까지는 fx는 뭐 나와? 교점이 하나도 없다. 0개다. 이렇게 쓰면 되고, x가 1인 순간에는 몇 개다? 딱 1인 순간이 요 그림 아니야. 요 그림의 교점의 개수는 1개다. 이렇게 쓰면 되고, 1보다 조금 커지는 순간 어때? 교점의 개수는 1보다 조금 커져요. 이렇게 커지는 순간 여기 교점 생기고 여기 교점 생기는 거 아니야? 응? 여기 중심이 고정돼 있잖아. 중심이 고정돼 있으니까 계속 키워보세요. 원을. 뭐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닐 것 같아. 그러면은 두 개가 생겨요. 두 개. 그죠? 그럼 물어보자고. 어디까지 두 개가 생기니? 교점이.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교점이 두 개가 생기는데 계속 키워도 두 개, 두 개 생기다가 여기, 여기 지나가는 순간이구나. 여기 이렇게 지나가는 순간 교점이 두 개가 생기는데 얘까지 포함이니까 세 개가 생기죠. 그럼 그럴 때 반지름은 얼마야? 그럴 때 반지름. 중심이 3,0이니까는 그럴 때 반지름이 2죠. 2. 2 직전까지는 두 개 생기다가 2일 때는 몇 개 생긴다고? 세 개 생긴다고. 응?
2보다 좀 커지면 어떻게 돼? 2보다 좀 커지면 교점의 개수가 4개죠. 하나, 둘, 셋, 4개 생기네. 자, 4개 생기는데 계속 키우다가 어디까지? X가 어디까지일 때 반지름의 개수가 바뀔까? 라고 하면 당연히 여기 끝점 요렇게 여기 지나갈 때 요렇게 지나가면은 바뀌잖아요. 이렇게 지나가면. 자, 여기가 지나가면 반지름의 길이는 얼마입니까? 중심이 여기 고정돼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마이너스 1이라고 쓰고 마이너스 2라고 쓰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지름의 길이는 4죠. 4. 4 직전까지는 계속 4개 생기다가 4일 때는 여기 교점 생겼고 여기가 2개였던 게 하나로 줄었죠. 2개였던 게 2개였던 게 하나로 줄었고 여기 되니까 다시 3개로 바뀌네. 4보다 크면은 교점의 개수가 2개 생기죠. 이렇게 하면 2개, 이렇게 되는 순간 1개. 그럼 여기까지 거리가 1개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5예요. 5. 그래서 4부터 5까지는 2개 생겼는데 5일 때는 하나 생긴다고. 응? 5보다 커지면 교점의 개수가 안 생기죠, 이제. 응? 5보다 커지면 없습니다. 라고 해서 이런 거 이제 기초적인 연속성 보는 관점 좀 키우세요. 이렇게. 이게 fx 쓰는 겁니다. 자, 그 fx를요, 뭐 그려야 될 필요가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다음 중 옳은 것을 찾으래요. 불연속점의 개수는 4개다. 자, 그 불연속에다가 동그라미 칠까? 불연속이라고 하는 거는 뭘 찾는 거야? 교점의 개수가 변화되는 순간입니다. 그죠? 교점의 개수가 변화되는 순간은 요때 변화가 일어나죠. 요때가. 요때 변화가 일어나고 요때가 변화가 일어나요. 요 전후로는 0개였다가 요 이후로는 2개로 바뀌고, 요 전후로는 2개였다가 요 이후로는 4개로 바뀌고, 요 순간도 마찬가지로 요 전에는 4개였다가 요 순간 이후로는 2개로 바뀌고, 여기도 바뀌죠. 요 전에는 한 2개였다가 요 지나고 나서 0개로 바뀌고, 그래서 하나, 둘, 셋, 4개 이렇게 변화되는 거 4개 생긴다고 했어요. 그래서 불연속되는 x는 4개다. 맞는 얘기예요. 알겠죠? <clears throat> 자, 닫힌 구간 1과 2 사이에서는 최대값을 갖는다. 야, 1과 2 사이에 어디 있어? 요거 얘기하는 거네. 요거 그래프만 그려볼까? 자, 선생님 그래프 그릴 생각 왜 했다고? 최대값 최소값 나왔으니까 제일 높은데 제일 낮은데 아니야? 1일 때는 1 찍으래요. 1일 때는 1 찍었고, 1일 때는 1 찍었고, 1과 2 사이일 때는 2 찍으라고. 이렇게 2 찍으라고. 이렇게. 여기다가 2 찍고, 그 다음에 2일 때는 3 찍으래요. 이렇게 가래요. 자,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3 찍었네. 이렇게 3. 그래서 자, 이렇게 가는 순간에 여기 색칠돼 있고 올라갔고 여기 색칠돼 있으면 얘들아 1과 2 사이라 했으니까 1과 2 포함이 아니야. 지금 닫힌 구간이라 했으니까 포함되죠? 그러면 1과 2를 포함해서 최소값, 최대값 있잖아. 알겠죠? 우리 최대 최소 정리가 뭐였지?
최대 최소 정의가 구간이 연속이면은 제일 낮은 데랑 제일 높은 데가 존재한다. 그거의 역은 최대 최소가 존재하면은 그게 연속이다 라고 했는데 그 역은 성립한다고 해서 안 한다 했어. 최대 최소가 존재하면 연속이 된다는 건 성립 안 한다. 이런 경우 가우스처럼 나왔잖아요, 약간. 그래서 최소값 나오고 최대값 나오고 여기 끊어졌고 끊어졌지만은 최대값 최소값이 존재해요. 어쨌든 간에 니은은 맞습니다. <clears throat> 자, 디귿은 뭐 얘기한 거야? 디귿은, 아이고, 디귿은 우리끼리 편의상 쓸까요, 우리? 디귿은 FA의 플러스 찾으래요. FA 플러스 마이너스구나. FA의 마이너스. 우극한, 아니 좌극한이죠, 좌극한. 좌극한 값이 거기다가 집어넣었을 때 A의 플러스 집어넣으면 야, 그거 다항함수인데, 이거 다항함수인데 그냥 이거 0분의 0꼴이 아니니까 그냥 쓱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다 쓱 집어넣으면 돼요. 그래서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a 플러스 12가 되는 거네. <clears throat> 맞죠? 자, 그러면 왼쪽으로 가까이 가는 함수가 있는데 그 함수랑 얘랑 일치하는 거 찾으라는 거잖아. 이런 거 어떻게 찾을까? 이런 거 대충 때려 맞춰야 되나? 어때요, 여러분들? 상수의 a 값은 3개다. 자, 예를 들어보자. 이게 뭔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 그럼 나는 하나씩 집어넣을게. A를 넣을 수 있는 숫자가 그냥 대충 딱 봐도 이렇게 끊어질 법한데 이런 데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우리? 1, 2, 4, 5 이런 거 집어넣어봐. 그래서 내가 A에다가 만약에 1을 집어넣어봤다. 그럼 니네한테 1보다 작은 값이랑 여기다 1 집어넣으면 10 나왔어. 1 집어넣으면 10 나오는 거 아니야? 뭐 되도 않는 숫자 아닙니까? 왜? 1보다 작은 숫자는 여기 있다. 1보다 작은 숫자는 0이네요. 0. 얘는 0 나오네. 0이랑 10이랑 같냐? 이거 안 되네. 그럼 A에다가 한 4 같은 것도 집어넣어볼까? 이런 거 2, 2, 2 집어넣어볼까? 2, 2 끊어지니까 2도 집어넣어보자. F의 2의 마이너스 값은 여기다 2 집어넣으면은 4니까는 8 나오는데 <clears throat> 얘가 8이냐고 물어봤어요. 8 아니잖아. 2보다 작은 값은 2잖아. 요건 2잖아. 이것도 안 되네. A에다가 4 집어넣어보자. 4 집어넣으면은 얘가 8이니까 4 나오죠. 4. 그럼 A에다가 4보다 작은 숫자가 4 나오니 물어봤어. 이거 맞냐고 틀리냐고 물어봤어. 4보다 여기 있다. 4보다 작은 숫자는 4 나왔으니까 이거 4 맞죠? 이거 되네. 5는 어때? 5 암산을 해볼까? 5보다 작은 건 어디서? 5보다 작은 건 2 나와. 얘가 2 나와. 그럼 5 집어넣으면 요것도 2 나와. 이것도 된다. 5보다 작은 것도 2 나온다. 그럼 A가 4랑 5여도 상관없겠네. 자, 다른 것도 혹시 될 수 있나 볼까? 다른 거? 자, 다른 거 되는지 확인해 보자고. 이거 이렇게 일일이 찾는 게 아니에요. 원래는 문제 출제 의도가 뭐냐면은 이 fx를 그려보세요. 한번 먼저 그려볼게요, 내가. 자, 그려보면은 요걸 좀 하나씩 하나씩 다 꼼꼼하게 그려봅시다. 좀 쉽게 찾는 거는 차라리 집어넣는 것도 쉬울 수 있으면 집어넣으셔도 되는데 저거 한번 그려볼게요. 0과 1 사이에서는 0 나온대, 얘들아. 0과 1 사이에서는 0 나온다. 0 나오고, 그 다음에 1일 때는 1 나오고, 자, 1일 때는 1 나오고, 이렇게 조그맣게 그려보자. 1과 2 사이일 땐 2개 나오자. 1과 2 사이일 땐 2개. 이렇게.
1과 2 사이에서는 2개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2와 4 사이일 때 4개 나오네요. 4개. 4개는 저기 위로 가요. 이렇게 4개 나오고 여기 4개 나오죠. 2일 때는 3개 나왔었죠. 여기 3개. 이렇게 해서 3개 찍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줄어들 것 같은데 4일 때, 그죠? 4일 때 4개 나왔고 4일 때는 3개 나오죠. 실제로는 3개 나오고요. 그대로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4와 5 사이일 때는 2 나왔어요. 이게 좀 시간이 없으니까 많이 그릴 수는 없겠는데 뭐 따져도 되겠고, 근데 따지는 것보다 확실하게 좀 짚고 넘어가려고. 5일 때는 1 나왔죠. 5일 때는 1 나왔고, 그 다음에 5보다 클 때는 다시 0 나오네요. 자, 이렇게 복잡하게 나오는 이 그래프가 fx 그래프예요. 근데 이 그래프를 얘랑 지나가게끔 할 거야. 그럼 니네가 보면 알겠지만 여기다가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Fx 그래프랑 마이너스 2x 더하기 10이라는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둘만의 교점을 참 찾으러 갈까 우리? 그래서 니네가 얘는 지금 노란색으로 그려놨잖아. 내가 얘를 한번 그려볼게요. 얘를 한번 그려서 둘의 교점이 이렇게 나오게끔 찾을 거야. 그럼 자, 마이너스 2x 더하기 10이면 여기에 6일 때 0 지나갈 거고, 그죠? 6일 때 지나가고 쭉 올라가면 5일 때는 2 나오고 5일 때는 여기 지나가네. 자, 여기 지나가고 여기 지나가고 4일 때는 얼마 지나가? 4일 때는 3 지나가는 거 보이지? 4일 때 4 지나가는 거 여기 지나가는 거야. 여기 지나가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지금 꼬라지 보니까는 얘가 이런 직선이 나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직선이 나와. 이렇게 직선 나와. 근데 니네 조심해야 돼. 이렇게 직선 나온 얘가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12라고 했지만은 내가 지금 따져야 될 거는 이게 함수값이 아니에요. 함수값이 아니라 왼쪽으로 가까이 가는 값이라 얘는 함수값이라고 해도 상관없죠. 그죠? 야, 왼쪽에서 가까이 오는 녀석이랑 얘랑 일치하는데 보여? 그래서 왼쪽으로 가까이 갔을 때 구멍에 가까이 갈 텐데 그 구멍이 빨간색이랑 일치하잖아. 그래서 얘가 되는 거야. 4에 왼쪽에서 가까워질 때랑 구멍이랑 일치한다. 그 뜻이고, 5도 마찬가지죠. 5도 왼쪽에서 가까워질 때 구멍이랑 일치한다. 근데 보니까는 6도 어때? 6도 왼쪽에서 가까워지는 거 구멍이랑 일치하죠. A가 몇 개 나와요? 그래서 4일 때 이런 현상들이 발생돼, 5일 때도 이런 현상이 발생돼, 6일 때도 이런 현상이 발생돼. 그래서 답이 3개예요. 다른 걸 또 찾으려고 하니까 막연해가지고 내가 바로 무슨 생각했어요? 얘랑 얘랑 그려서 왼쪽에서 가까워지는 거랑 여기 함수값이랑 일치하는 거, 왼쪽에서 가까워지는 거랑 요 빨간색이랑 일치하는 거 찾으러 간 거야. 그러니까 요 라인을 그대로 그려서 나왔다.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디귿 해석 잘하자 얘들아. 디귿이 답이 3개예요. 그래서 알아듣겠니? 응? 이해되죠? 자, 그러면은 또 63번까지 숙제 내줬는데 거의 다 왔네요. 응? 우리 여기 서술형 4번에 61번 문제는 어땠어 얘들아? 요거 그때 했냐? 아, 해줘요 요거? 응? 자, 서술형 4번에 61번도 가볼까? 요것도 요거 <clears throat> 보시고선 오늘의 이제 요 마지막 문제까지 하고, 자, 과제 얘기 좀 하고 우리 이제 시험 좀 보고선 평가 받은 다음에 집으로 돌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이제 좀 풀어줄 테니까요. 해보시고 지금 시험 보는 거를 좀 신경 좀 많이 쓰세요. 시간 분배하는 거나 이거 연습 좀 해봐야 돼, 니네. 응? 안 하고선 그냥 생으로 시험 보러 가면은 좀 많이 틀리지 않나 싶어요. 응? 자, 61번도 가봅시다. 거기 P의 좌표가 A, 2분의 1A 제곱 나왔고요. OP의 길이와 OQ의 길이가 같도록 하래요. 야, 그럼 니네 대놓고 지금 얘가 뭐 나왔냐? 대놓고 여기가 OP가 나왔는데 P의 좌표가 A, 2분의 1의 A 제곱이래요. <clears throat> 근데 OQ는 뭐야? OQ는 이만큼에서 여기만큼 같죠? 여기 거리랑 여기 거리 같대. 야, Q좌표를 굳이 Q, 0이라고 하지 마시고 여기 거리가 대놓고 나오지 않니? 여기 거리가? 여기 거리가 루트로 나오죠. 루트 요거 제곱. 그 다음에 이런 거 극한 나왔을 때 이렇게 루트 쓰는 거 어려워하지 말라고 했죠, 그냥. 응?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니? PQ를 지나는 직선의 Y절편을 FA라고 했어요. Y절편. 그 다음에 이 점에서의 접선과 수직인 직선의 Y절편을 GA라고 한다. <clears throat> 자, FA랑 GA를 두 가지 같이 해서 곱하라는 뜻이야. 곱하라는 뜻. 그래서 상황이 두 가지니까 두 가지 해석을 해봅시다. 첫 번째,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라고? 이 상황에서 둘을 연결했을 때 이런 거는 우리 많이 봤던 거래. 이렇게 연결되지 않냐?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여기 지나가고 여기 지나가는데 y절편이 이렇게 했을 때 여기 y절편 여기 FA래요. 여기. 응? 요거 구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내가 좀 이렇게 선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써볼까? <clears throat> 자, 요거 직선의 방정식 그냥 작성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왜? 어디 지나가? 요 점과 요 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에서 기울기 먼저 쓸까요? 기울기 여기서 여기 빼면 될까? 기울기 좀 개복잡하네. 자, 4분의 1에 a 4승 빼기 a 분의 여기서 여기 빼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a 제곱 나오고, 그 다음에 얘를 지난다고 했으니까는 x 빼기 a 쓰시고 더하기 2분의 1 a 제곱 이렇게 무식하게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직선의 방정식에 저기 FA라는 표시를 어떻게 할 거예요? FA. 뭐 FA 표시는 이렇게 해도 되죠. <clears throat> FA는 여기다가 0 집어넣으시고 여기다가 FA 집어넣으셔도 되죠. 이렇게. 이해됨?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a랑 얘랑 곱해서 fa라고 쓰자. fa는 자, 밑에가 복잡하지만 어쩔 수 없어. 요거 a제곱도 약간 요령 피울래. a제곱 앞으로 나가도 되지. a제곱 앞으로 나가면 a 되는 거 보여 얘들아? A랑 a랑 묶을까 우리? 이렇게 a로 묶으면은 a제곱이 나왔으니까는 4분의 1에 a의 제곱이고 이렇게 나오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랑 요거 마이너스 붙이니까 필요 없고 2분의 1은 2를 여기다 쓰자. 2를 쓰고 요거 a 세제곱 쓰자고 이렇게. 세제곱 약분할까 이거? 그래서 내보낸 거야 이렇게. 제곱으로 바뀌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2분의 1 a제곱 이렇게 됐지? <clears throat> 자, 됐죠? 이렇게 쓴 게 FA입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미션을 하러 갈게요. 자, 첫 번째는 이렇게 대충 식 써놓고서 정리하고, 두 번째는 접선의 방정식 얘기했죠. 접선의 방정식은 지금 상황이 얘들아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접선 탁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P가 a, 2분의 1 a 제곱인데 <clears throat> 그죠? 지나가는데 잠깐 문제 맞죠? 이 점에서 P를 지나고 이 점에서 접선과 수직. 야, 이 점에서 접선과 수직이라고 했으니까는 너희들한테 여기 접선과 수직일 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여기 수직? 자, 그랬을 때 무슨 절편 찾으래? X절편 찾으래? Y절편 찾으래? Y절편 찾으라고 여기 GA네요. 자, 얘는 그럼 어떻게 구해야 돼? 아, 얘는 요거 접선부터 구하자. 접선부터 구하면 그 함수가 뭐예요? 2분의 1x제곱 미분하면은 y prime 하면 x 나오죠. x. 여기 x에다 a 집어넣으면 여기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 나와? 접선의 기울기 a 나오죠. 접선의 기울기 a 나오니까 얘는 기울기가 얼마짜리야? 마이너스 a분의 1짜리 나오고 그 다음에 x 빼기 a 나오고 더하기 2분의 1 a 제곱 나오죠. 그럼 저기다가 ga 집어넣고 0 집어넣었어요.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0은 자, 마이너스 a분의 ga 나오고 그 다음에 둘이 부딪히면 더하기 1 나오고 더하기 2분의 1 a제곱 나와요. 계산 맞니? 선생님 하는 거? 잘못했다. 미안, 미안. 여기 잘못하고 있냐? 딴 생각했나? 자, 여기 GA 나오고 여기 0 나와야 그죠? 응. 그래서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GA 여기다 쓸까 우리? 여기다가 같이 쓸까? GA는 얼마 나와요? GA는 여기다가 플러스 1 나오네. 플러스 1 나와서 2분의 1 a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나왔네. 자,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곱하기예요. 곱하기. 문제에서 뭐라고 하니? FA랑 GA가 P가 원점에 가까이인데. 자, 그럼 결과를 써봅시다. P가 원점에 가까이 간다는 거는 요 점이 이쪽으로 가까이 간다 했으니까 여기 있는 모든 점들은 0,0에 가까이 가죠. 여기다 이제 가까워한다. limit 쓰시고, 그럼 누가? A가 어디에 가까이 간다? 0에 가까이 간다 쓰시고, 얘랑 얘랑 곱하기 쓰래요. 하하. 요걸 조금 더 눈 크게 뜨고 하면은 보이나 안 보이나? 이거 공통인수 묶을 수 있는데.
2분의 1 a제곱 보여 얘들아? 바로 빵 열고서 루트 1 플러스 4분의 1에 a제곱 빼기 1분의 1 맞죠? 더하기 얼마야? 1. 이렇게 쓰면 되나? 계산이 맞냐? 아니 쓰지 말까? 잠깐만. 이거 안 써도 게 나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건 계산됐으니까 지울게요. 이거 그냥 쓸게요. 지금 개복잡하네. 자, 루트 1 플러스 4분의 1 a제곱 빼기 1 한 다음에 쓰나 안 쓰나 그게 똑같은데 이렇게 쓰고서 더하기 2분의 1 a제곱이야. 그 다음에 저기 2분의 1 a제곱 더하기 1인데, 자 이제 이런 것들 이제 우리가 많이 배웠으니까 요령 같은 거 알려줄 테니까 보세요. 자, 극한 이렇게 복잡하게 나왔을 때는요, 일단 무조건 복잡하든 간단하든 간에 극한은 꼴 보세요. 꼴. 0분의 0 꼴 돼야 안 돼? 0분의 0 꼴 안 되는 건 의미 없어요. A에다가 0을 집어넣어봐라. 0 집어넣으면 1 빼기 1분의 0이니까 요거 0분의 0 꼴이지. 얘만 계산 잘하면 돼요. 선생님 나머지는요? 아, 나머지 0 집어넣어봐. 이 0이야. 그냥 0분의 0도 아닌 0이지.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얘가 0이니까 얘가 살아있지 1. 필요 없는 거야. 얘만 계산하면 돼. 그래서 계산은 여기다가 할까요? 뭐 할래 이거 계산. 당연히 뭐 해야 돼요? 유리화 해야 돼. 유리화. A제곱 옆에다가 1 플러스 4분의 1 A제곱 빼기 1 쓰시고, 아이고 잘못 썼다. 루트 쓴 다음에 얘는 더하기 써야 되죠? 밑에 거를 바꿔야 되죠. 밑에 거를 이렇게. 그죠? 뒤에는 0, 여기는 1이니까 다 의미 없어. 이것만 계산하는 거야. 자, 보시니까 보면 어떻게 돼요? 요거 둘이 착, 착 지워지고, 요거 착, 착 0분의 0꼴 지워지죠. 그럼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4분의 2 나오니까는 얘가 2분의 1 나올 것이고, 여기다 0 집어넣어봐. 1 더하기니까 얘가 2 나와요. 극한값 얼마예요? 그래서 4에 4 이거 됐죠? 이런 이제 난이도 상짜리 문제, 이런 거 이제 극한 어떻게 나올지 모른다는 거 잘 보시면 될 겁니다. 알겠죠? 정리 잘 하시면은, 야, 우리 하던 대로 하면 돼. 여기 좌표 나왔고 여기 거리 나왔잖아. 그 거리를 식으로 세우고 요점과 요점 지나간 직선의 방정식 아무리 복잡하더라도 그냥 쓰신 다음에 식을 좀 다듬는 연습을 하셔야 돼. 이거 계산이 중요하죠, 이 문제는. 응? 그다음에 요건 접선 나왔고, 접선에 대해서 기울기 찾았고, 기울기에 대해서 수식 찾았고, 그거에 대한 식 세웠어. 기울기 나왔고 점 지나가니까 식 세운 다음에 여기다가 0, GA 집어넣어서 GA 표시했고, 그래서 표시된 GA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내가 예전에 한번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저기 FA랑 GA를요, 직선의 방정식 쓰기 싫은 사람들은요, 이거 닮은 비로 써도 돼요. 닮은 비. 여기다가 보조선 그으시면 됩니다. 여기다 보조선 그으시면은 여기 길이가 얼마예요? FA라는 점에서 어디 빼주면 돼요? 2분의 1A 빼주면 돼요. FA라는 점에서 2분의 1 A제곱 빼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 길이 대 전체 길이 얼마야? 전체 길이 FA잖아. FA 빼기 2분의 1 A제곱 대 FA는 뭐 대 뭐 쓸 것 같아? A 대. 여기 A 보여 얘들아? A 대 뭐 쓰면 돼?
이거 쓰면 돼요. 어허, 그게 그거죠. 약간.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도 계산할 때 그지 같아요. 그러니까 뭐 상관은 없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여기다가 닮은 비 쓰려면은 여기다가 보조선 딱 그리시면은 여기가 지금 A 나왔고 여기 2분의 1 A 제곱 나왔으니까는 GA에서 2분의 1 A 제곱 뺀 거랑 요거랑은 요거 때 요거 쓰셔도 되고, 직선의 방정식 쓰기 싫은 거는 뭐 그게 그거야. 근데 이런 거 나올 거예요 아마 내신에서는. 수능에서는 좀 많이 안 다루고 있는데 요즘에. 자, 알겠죠? 자, 그래서 숙제 표시 우리 해볼까요? 이번 주에 64번부터 해서 어디까지 가볼까냐? 저기 내가 생각해갖고 왔는데 142번? 140번까지 할까? 잠깐만. 여기까지 하면 되겠다. 140번까지 하면 되겠다. 140번까지. 자, 140번까지 해갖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한 세네 학교 될 겁니다. 이 정도면 세네 학교 되는데, 늘 얘기하지만은 이거 실전 연습 문제는요, 약간 용도를 이렇게 쓰세요. 고난도 문제를 잘 풀자 이런 용도보다도요, 20문제씩 끊어서 풀 때 시간 좀 재고선 시간 표시 좀 해놔봐봐. 얘들아. 이거 시간 싸움 하라고 공부하라는 거야. 시간 싸움 하라는 거는 지금부터 시험 보잖아. 이것도 시간 싸움 하는 거니까 시간 분배 좀 잘하세요. 니네가 잘 풀고 못 풀고든 나는 시간 분배를 못 해가지고 못 푼다라고 생각해. 솔직히. 뭐 잘하는 애들은 이제 마찬가지고, 어려운 문제 못 푸는 건요 그 다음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를 잘 풀려고 하고 시간 배분을 나중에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면 내신은요 시간 싸움이에요. 니네 시간 안에 니네가 건드릴 수 있는 문제는 실수 없이 건드리는 게 맞아. 그것만 해도 니네가 받았던 점수보다 잘 받을걸요? 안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시간 싸움 연습하시고 지금부터 이제 책 집어넣으시고 4차 시험 볼게요. 자, 집어넣어 보시고 시간이 좀 남는 친구들은 만약에 검산도 좀 해보시고 그다음에 숙제도 좀 해보시고. 자, 다음 주에 내가 오답 풀이 검사한다 했어요. 오답 정리 이거 3회차까지 하는 거 검사할 거야. 자, 받은 즉시 이름 쓰시고 바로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번 주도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제 100점을 좀 기대해 볼까요, 이번에? 문제가 쉬운가요? 자, 여기 구성이가 뒤에 하민이도 주고. 야, 근데 에어컨 바람 이게 안 차갑냐, 여기? 덥지? 더운 사람 있어요?
뒤에 에어컨 많아요.
어?
뒤에 에어컨 꺼져 있어요.
여기 앞에는 시원하다. 앞에 춥나 좀? 수민이 여기 뒤에.
지금 뒤에 켜주세요.
켜줘? 알았어요. 켜줄게요. 푸세요. 이제 여러분들 이제 문제 푸는데 집중하시고 좀 덥거나 그러면 선생님 챙겨줄 테니까는. 하나, 둘, 셋, 넷. 남는 거 선생님 저 남을 것 같은데. 모자라? 잠깐만.